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꿈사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동해의 용이 된 문무왕이고요. 잘 들어주세요. 동해의 용이 된 문무왕. 그림 황종욱, 글 현무와 주자. 고구려와 백제, 신라가 산지 600년이 넘게 흘렀어요. 세 나라는 땅을 더 넓히기 위해 서로 끊임없이 싸웠어요. 이 싸움에서 신라는 힘이 붙였어요. 그래서 신라의 태종 무열왕은 중국 당나라와 손을 잡았어요. 그러고는 백제를 멸망시켰답니다. 태종 무열왕이 숨을 거두자 아들인 법민이 왕에 올랐어요. 법민은 바로 신라 제30대 임금인 문무왕이에요. 문무왕은 고구려로 향했어요. 이번에는 고구려를 공격한 거예요. 고구려의 서울인 평양에 이르러서 신라 군대는 당나라 군대와 힘을 합쳤어요. 마침내 신라는 고구려도 무너뜨렸답니다. 그런데 백제 땅과 고구려의 땅에 있던 당나라 군대가 갑자기 신라를 공격하려고 했어요. 백제와 고구려에 이어 신라까지 멸망시키자! 그래서 세 나라의 땅을 모두 우리 땅으로 삼자! 하지만 신라의 문무왕은 가만히 있지 않았었지요. 백제와 고구려를 무찔렀던 신하의 백성들아, 당나라가 우리를 집어 삼키려 하는구나. 당나라에게 나라를 그대로 내주겠느냐? 군사들은 창과 칼을 높이 차들었어요. 그럴 수 없습니다. 화랑의 정신으로 나아가 싸워 당나라를 몰아낼 것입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대왕마마, 당나라 수군이 쳐들어옵니다. 적의 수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입니다. 문무왕은 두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드디어 왔구나. 문무왕은 신하들을 불러 모았어요. 당나라가 드디어 공격을 시작했소. 어찌하면 좋을지 공들의 생각을 말해보시오. 대왕마마, 저희가 죽음으로 적을 막겠습니다. 신하들의 말에 문무왕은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10년이 넘도록 전쟁터를 누비며 함께 나라를 지킨 형제들이었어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충직하고 믿음직스러운 부하들이었고요. 그러나 적의 수가 너무 많았어요. 그때 한 신하가 말했어요. 명량법사에게 도움을 청해보시옵소서. 명량법사는 신통력을 가진 스님이었어요. 문무왕에게 명량법사는 사천왕사라는 절을 지으면 당나라를 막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나 바로 절을 지을 시간이 없었지요. 그러자 명량법사는 새 비법을 알려주었어요. 비단으로 임시절을 지으시고 동서남북 중앙을 지키는 오방신상을 풀로 만들어 주십시오.
절과 오방신상이 세워지자 명랑법사는 신통력이 있는 스님들과 함께 신비한 주문을 외웠어요. 그러자 갑자기 바람이 일었어요. 바람은 파도를 일으켰지요. 그렇게 일어난 파도는 매섭고 사나웠어요. 파도는 배고픈 고래처럼 당나라의 배를 집어삼키기 시작했답니다. 싸움에서 승리하자 문무왕은 명랑법사가 정한 곳에 사천왕사를 지었어요. 그리고 다시 당나라가 공격해오자 신비한 주문을 외웠지요. 그러자 또다시 바람과 파도가 일어 당나라 군대를 집어삼켰어요. 신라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당나라는 지고 만 거예요. 당나라 황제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어요. 도대체 신라에서 어떤 비법이 있길래 우리 군사들이 배에서 내려보지도 못하고 지는 것이냐. 이때 당나라에 잡혀있던 신라 사람이 말했습니다. 비법이 있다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신라에서는 황제 폐하를 위한 법회를 연 일밖에 특별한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나를 위한 법회를 열어. 황제의 낯빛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 말이 맞는지 알아봐야겠구나. 당나라 황제는 신라에 사신을 보냈어요. 당나라에서 사신이 온다. 전쟁을 끝낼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문무왕은 신라가 당나라 황제를 위해 기도를 한 것처럼 속이면 당나라 황제가 더 이상 신라를 공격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천왕사 남쪽에 천왕사를 지었답니다. 그러고는 당나라 황제를 위해 법회를 연 것처럼 꾸몄지요. 그런데 당나라 사신은 여간내기가 아니었어요. 신라가 황제 폐하를 위해 법회를 열어! 내가 속을 줄 아느냐! 사신은 길길이 날뛰었어요. 그러자 신라의 관리들은 금 천냥을 주며 달랬어요. 이 먼 신라까지 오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소. 그러자 당나라 사신이 표정이 달라졌어요. 사신은 살짝 금덩이를 주머니에 넣었어요. 사신은 당나라로 돌아가 황제에게 말했어요. 신라에서는 천왕사를 짓고 황제 폐하가 오래 사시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황제가 거드름을 피우며 말했어요. 나를 위해 기도를 올리는 나라를 침략하는 것은 큰 나라의 황제로서 할 일이 아니지. 그렇게 해서 기나긴 전쟁은 끝나게 되었답니다.
그 뒤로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나라는 평온해지고 백성들도 평안해졌지요. 그러나 문무왕은 여전히 나라 걱정이었어요. 문무왕은 한 스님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내가 죽으면 용이 되겠소. 스님은 고개를 갸웃했어요. 용은 상서로운 동물이지만 그래도 동물입니다. 어째서 동물로 태어나시려고 하십니까? 나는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소. 다만 이 나라가 지금처럼 평안하기를 바랄 뿐이오. 그래서 용이 되어 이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오. 얼마 뒤 문무왕은 숨을 거두었어요. 숨을 거두며 문무왕은 말했어요. 내가 죽거든 저 동쪽 바다 큰 바위에 장사를 지내라. 그러면 나는 용이 되어 이 나라를 굳건하게 지키리라. 신하들은 문무왕의 뜻을 받들었어요. 그러자 문무왕은 정말 동쪽 바다의 용이 되었답니다. 지금도 그 바다에 가면 문무왕이 잠든 바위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바다에는 정말 문무왕이 있을까요? 나라를 지키는 용으로 변한 문무왕 말이에요. 지금까지 동해의 용이 된 문무왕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놀러주세요. 안녕!